김건희 여사 특검법과 관련해 가지고는 거기에 대해서도 설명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기사를 쓰고 있는데요. 현재 서울중앙지검은 김 여사와 관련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의혹, 디올백 수수 의혹 등을 수사 중인데 민주당은 검찰 수사와 관계없이 이른바 김건희 종합특검을 추진을 공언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전하고 있고요. 거기에 대통령실 관계자 멘트가 들어가 있어요. 윤 대통령은 검찰 수사에 개입할 생각도 개입할 수단도 갖고 있지 않다면서 도이치모터스 사건에 관해서 윤 대통령은 오히려 검찰이 법과 원칙에 따라 신속히 수사해 주기를 바란다고 했다.
아니 왜 갑자기 욕을 하십니까 여기서? 네.
아니 그러면 왜 수사 안 했냐고. <laughs> 이 관계자는 디올백 수수 의혹에 대해서는 검찰총장이 전담 수사팀 구성과 신속 수사를 지시했으니 검사, 검찰의 수사 결과를 지켜보자는 생각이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다 전부네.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는.
그렇죠. 그리고 곁다리로 이제 제이 부속실 설치에 대해 진전된 태도를 밝힐지도 주목된다.
예.
이렇게 돼 있는데 분명히 제이 부속실 설치를 검토하겠다고 했는데 지금까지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쵸.
근데 이 기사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번 기자회견에서 설치 방침을 명확히 밝힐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다.
음.
이렇게 돼 있는데,
네.
그러니까 일단 분명 그럼 제이 부속실은 뭐 일 년짜리 장기 프로젝트인가요?
어.
<laughs> 아니 분명히 무슨 지난번에는 검토, 검토를 무슨 뭐 몇 달씩 하고 설치를 또 하는데 또 몇 달씩 걸리고 뭐 이런 건가요?
어.
이런 의문이 들지만, 근데 이 얘기를 이번에 설치 방침을 명확히 밝힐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지.
그거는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이유가 아니에요. 사실 제가 볼 때. 이 뒤, 뒷문장이 뭐냐면, 이와 관련해 윤 대통령은 민정수석실 부활 배경과 운영 방향도 설명할 것으로 보인다.
어.
대통령실 관계자는 민정수석실은 대통령 친인척 관리나 민심 청취 기능을 맡게 돼 제이 부속실 설치와도 맞물린다면서 윤 대통령이 이에 대한 종합적 견해를 밝힐 가능성이 있다고 했다. 그러니까 민정수석실 설치 얘기를 논리를 대야 되니까, 그러면은 저 같은 사람들이 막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니 그거 얘기하기 전에 특별감찰관 임명이나 제이 부속실 설치라도 하고선 얘기하세요.
어. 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아 제이 부속실 설치요? 그거 합니다. 요 얘기하고 나서 그래서 민정수석실도 부활시킵니다. 친인척 관리도 해야 되고 말이죠. 이렇게 가려고 제이 부속실 설치도 얘기할 수도 있다. 그다음에 기자회견에 앞서 칠 일쯤 민정수석에 김주현 전 법무차관을 임명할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아마도 신임 민정수석 인선을 직접 발표하면서 민심 정책 정보의 원활한 수집을 위해 민정수석실 부활이 필요하다는 점을 소상히 설명할 수도 있다라고 여권 관계자가 얘기했다라고 기사에 돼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의대 증원을 골자로 한 의료개혁의 불가피성에 관해서도 설명할 예정이다. 그런데 지금까지와 뭐 다른 내용이 있을까?
어.
개혁을 지속적으로 추진하되 협의체를 통해 의료계 의견을 충실히 반영해 나가겠다는 방침을 밝힐 것으로 알려졌다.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그러면 다른 게 없네요. 네. 뭐 이제 와서 뭐 다를 게 있을 수도 다른 게 있을, 있을 수도 없지만 이제 와서 뭐
그러게 뭐. 아니, 그러니까 한겨레 신문이 아까 펼치면 저희가 보여드렸잖아요. 지난 국정에 대해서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외교 문제 그렇다고 엉망진창이었습니다 말하지 못할 거 아니야. 자기가 했는데. 그리고 이런 성과가 있었지만 이런 부분엔 부족했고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나가겠습니다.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뭐 이런 부분이 부족했다는 건 얘기 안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동안에 어떤 걸 잘했는지에 대해서 얘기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걱정되는 부분이 좀 있고, 지금 당장 현안이라고 할 수 있는 채상병이나 김건희 특검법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대통령의 입장이 뭔지 어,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은 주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어, 중앙일보 정치부장이 굉장히 흥미롭게도 칼럼을 썼어요. 그 중앙일보 최민우 정치부장인데요. 칼럼 제목이 믿을 건 찐윤이 아니라 국민이다. 이 칼럼 제목만 봐가지고 이게 무슨 내용을 얘기하는지 좀 헷갈렸는데
제목은 좋은 내용인데. 네.
그 내용을 들여다보니까 또 대통령이 이번 기자회견에서 어떤 얘기를 할지 가상 시나리오를 다 그려놨더라고. 이거 맞을지 안 맞을지를 아마 나중에 우리 구독자분들도 비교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죠, 이거는.
예.
그러니까 이 채상병 특검 문제에 대해서는 안타까움을 표할 것이다 이렇게 써 있고, 하지만 다음과 같은 이유를 들면서 특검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예.
일. 현재 채상병 사건은 경찰에서 수해 현장 대처 미흡, 괄호 열고 업무상 과실치사를 공수처에서 외압 의혹을 수사하고 있다. 그 결과를 보고 특검 도입을 판단해도 늦지 않다.
응. 어.
그래서 민주당이 주도해 만든 공수처를 믿지 못해 무조건 특검부터 하자는 건 진상규명이 아니라 정쟁을 하자는 거 아닌가, 이런 논리.
예.
이. 특검 추천권을 민주당만 갖겠다는 것은 억지다. 여야가 합의하거나 대한변협 등 제삼자가 추천하는 게 상식이다. 사실상 민주당이 특검을 지명하는 건 민주당 특검청을 만들겠다는 의도 아닌가. 특검이 수시로 언론 브리핑을 하는 것도 악용 우려가 있다.
예.
삼. 수사 외압은 악의적 프레임이다. 군은 사망사건 자체를 수사할 수 없다. 문재인 정부 때인 이천이십일 년 군사법원법을 개정해 사망, 성범죄 등의 경우 지체 없이 민간에 이첩하게 했다. 오히려 초동조사만 해야 할 박정훈 수사단장이 임성근 사단장 등 여덟 명을 과실치사로 단정 지은 것이 월권이다. 이렇게 할 거다라고 일단 써놨는데,
근데 되게 웃겨 보면 그렇게 윤 대통령이 대답할 거라고 해놓고 난 다음에 자기가 그걸 쓴 거잖아요.
근데
자기가 상상해서.
그렇죠.
그 다음에 자기가 또 부정해 뒤에다가.
근데 그렇게 해놓고서는 대통령 공격을 반박할 민주당 동거도 적지 않다. 양측의 지루한 공방만 계속될 게 뻔하다. 대통령은 사태를 해결하고 종지부를 찍어야지 논박을 이어가면 이득 볼 게 없다. 이렇게 써놨는데, 앞서 일 번, 삼 번의 경우에는 어저껜가요?
예. 어.
김웅 의원이 무식한 소리라고 <laughs> 에스엔에스에 썼습니다.
어.
무식한 소리다 그거는. 아무튼 그 얘기를 잠깐 하고, 그러면서 어 이게 결국은 순리대로 풀었어야 될 문제를 박정훈 대령을 항명수괴로 몰아세우고 이종섭 전 국방장관을 호주대사로 보내면서 사태를 더 키운 거고, 더 냉정한 현실, 윤 대통령이 과연 특검을 막을 수 있느냐, 거부권 행사에도 과거처럼 부결된다는 보장이 없다.
예. 예. 어.
그런 얘기를 쭉 쓰면서 결국은 이게 과거의 경우에 윤석열 대통령의 검, 검찰총장 시절에 여기 나오는 뭐 조국 수사, 울산 수사, 원전 수사 등등에 대해서 그때 그런 일에 대해서 맞서는 게 가능했던 거는 국민이 지지했기 때문이 아니냐라고 이 주, 주장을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의지해야 될 거는 민정수석도 아니고 찐윤도 아니고 숫자도 아니다. 원칙을 지키면 국민이 도와줄 거라는 믿음이다. 그래서 뭐라고 해야 되느냐?
어.
이 사람의 답은, 이 최민우라는 분의 부장님의 답안은 뭐냐면 어, 채상병 특검법은 불합리한 요소가 가득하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용하겠다. 국민이 원하면 따르겠다. 특검 문제로 더 이상 국정이 멈춰서는 안 된다. 국정 최고 책임자로 국민만 바라보고 나아가겠다. 라고 얘기해서 국민을 설득해야 된다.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윤 대통령이 대, 대답할 거는 다 본인이 얘기를 했네. 정치부장이.
이렇게라도 해주세요라고 사실은 얘기하고 있는 거죠. 힘들어요, 우리도. <laughs> 이렇게.
우리도 힘들어요. 나도 같은 편인데.
그러니까요.
이 숨겨지는 맥락이 그건데.
같은 편도, 그렇죠. 같은 편도 지금 방어가 힘들다고요, 대통령님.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 어쨌든 지금 갈림길에 섰으니까 뭔가 기자회견 이번에는 좀 확실히 좀 제대로 좀 해달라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건데 조선일보도 사설에서 그런 내용을 쓰고 있더라고요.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